안녕하세요, 두목입니다. 이번 영상은 티보 스트리밍 4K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각종 OTT를 한 곳에 모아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기존에 사용했던 크롬캐스트 리모컨 조작에 조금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티빙 앱의 다양한 로그인 방식이 지원되지 않아서 좀 제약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친구의 소개로 티보의 매력을 느낀 나머지 구입하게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애플TV, 디즈니, 왓챠 등 구글의 플레이스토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앱을 대부분 지원한다는 것이죠. 특히 여기에서는 리모컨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는 되어야 좀 눌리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구입 후 천천히 준비해야 될 사항으로는 USB 타입으로 된 5V 휴대폰 충전기가 필요해요. 그런 게 없다면 전파사나 철물점에서 파는 돼지코로 변환될 플러그 하나 정도 필요하죠. 자, 준비가 되었다면 모니터 또는 TV 뒷면에 HDMI 포트에 연결하고 전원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열심히 로딩 로딩. <laughs> 네, 이렇게 된 후에 안내에 따라 설정을 하면 돼요. 네, 리모컨의 티보 로고와 뒤로 가기 버튼을 동시에 눌러줘서 설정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제 언어 설정 화면인데요. 한국어는 맨 아래쪽에 있어요. 리모컨 방향키 아래쪽을 꾹 누르고 있으면 빨리 이동하게 돼요. 네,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네, 언어 선택이 완료되었으면 안내에 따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설정 화면이 뜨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구글 앱을 실행하세요. 보통 앱들이 설치되어 있는 구글 폴더 안에 있어요. 구글 앱을 실행해서 마이크 버튼을 누른 후 음성 명령으로 OK 구글 기기 설정이라고 말을 하거나 기기 설정이라고 검색을 하면 티보를 인식하여 등록 후 다음 사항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코드 번호가 주어질 텐데요. 다음 버튼을 눌러서 연결할 와이파이를 선택 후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서 기본 설정을 마무리해 줍니다. 구글 계정을 선택하면 티보 정보가 본인 계정으로 복사가 이루어지는데요. 복사가 완료되면 닫기 버튼을 눌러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보에서 계정 동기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에서 설정한 와이파이가 티보에서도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서비스 약관에 동의를 해주셔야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위치나 이런 부분들은 아니요, 동의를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음성TV 제어하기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맞춤 정보 받기도 저는 사용 안 함으로 할 겁니다. 그냥 원한 대로 그냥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것들도 얘는 나중에 추가를 해서 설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계속을 넘어가도 되고요. 아니면은 전부 해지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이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이트 주소로 가셔서 네, 컴퓨터에서 직접 하셔야 돼요. 직접 입력을 하셔서 아래 activation code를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야 활성화가 되거든요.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곳에 활성화 코드를 넣으시고요. 그 밑에는 보안 문자를 그대로 따라 써 넣으시면 됩니다. 제가 쓰는 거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넘어가면은 계정을 갖다 만들게끔 되어 있어요. 계정을 만들 때 이메일 주소 놓고 그리고 각 주소를 넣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주소 안 됩니다. 이거 미국 주소밖에 안 돼요. 그래서 배대지에 있는 주소를 이용하시고 전화번호 역시 배대지 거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제 Continue 버튼이 뜨거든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이 부분은 사용자의 취향이 어떻게 되는지, 선호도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선택 안 하셔도 되고요. Next Pair 누른 다음에 피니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끝내주세요. 네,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Next, Next, 그리고 피니시 해서 끝내주세요. 이거 역시 다 마찬가지거든요. 네, 피니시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리모컨에서 티보 로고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은 스트리밍 전용 앱을 바로 실행시킬 수 있는 버튼입니다. 넷플릭스 버튼과 동일한 거예요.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보와 연결된 사용자의 TV를 선택해야 해요. 리모컨 버튼 호환성을 위해서 거치는 과정이거든요. 연결된 TV 브랜드를 찾아 리모컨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자, Next 하시고요. 네, 뮤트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제대로 작동이 된다면 Yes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넥스트. 이제 오디오를 잡을 거예요. 오디오는 이전에 브랜드를 선택했던 것을 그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삼성을 선택했으니까 삼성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네, 넥스트. 네, 파워 버튼을 한번 테스트 할 건데요. 한번 눌러보시고 제대로 작동이 된다면 전원 버튼을 눌러 다시 켜주시고 피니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동안 고생했어요. 이런 티보의 환경이 주어지는데요. 넷플릭스처럼 타일 형태로 나오거든요. 상단에 있는 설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기기 이름 설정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뭐 명칭을 지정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앱으로 이동해 보면 우리 보면 플레이 스토어라고 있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이동을 할게요. 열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앱이 실행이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한번 잘 봐주세요. 지금 본문에 나오는 타일 형태는 그대로인데 한번 둘러보세요. 이렇게 둘러보시고 상단에 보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이 돋보기 모양이 오른쪽에 가 있으면 좀 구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으니까 하나하나 일단은 볼게요. 앱을 들어가서 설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설치가 하나씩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네, NBA 앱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설치 버튼, 그 리모컨의 방향키 가운데 있죠? 그거 누르시면 돼요. 자, 홈으로 나가서 리모컨의 동그라미 버튼 홈으로 나가서 다시 구글 플레이어 스토어를 실행해 볼게요. 자, 위에를 보시면 아까와 좀 다르게 되어 있을 겁니다. 검색이 맨 앞에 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인기 앱들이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인기 앱을 중점으로 해서 설치를 하면은 대부분 볼 수 있는 거를 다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꽤 많아요. 이제 홈으로 나와서 한번 설치한 앱들을 추가를 해볼게요. 즐겨찾기 추가를 눌러서 안에 있는 앱을, 원하는 앱을 눌러주면 이렇게 메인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꾹 누르게 되시면 OK 버튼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팝업 메뉴가 뜨고요. 그냥 방향키를 이용해서 앞으로 이동을 해주고 다시 OK 버튼 눌러주세요. 네, OK 버튼은 방향키의 가운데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앱을 갖다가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네, 아이디로도 로그인 할 수 있고 휴대폰으로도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시청을 해보니까 원활하게 화질도 좋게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향키를 이용하면 앞으로 10초 앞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전으로도 이동할 수 있고요. 위로 올리면 장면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티빙을 한번 보겠습니다. 크롬캐스트에서는 로그인 시 좀 어플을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되고 로그인이 좀 제약이 있었어요. 티보에서는 QR코드로 로그인할 수 있는 범위가 다양하게 늘어났거든요. 정말 좋아졌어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디즈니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비슷한 형식인데 로그인해서 보면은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는 거, 리모컨 하나로도 이렇게 쉽게 감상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트위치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어요. 아, 정말 좋네요. <laughs> 자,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렇게 NBA 앱을 통해서 해당 날짜에 관련된 경기를 볼 수가 있어요. 아, 세상 참 좋아졌네요. K-팝 앱에서는 실시간으로 노래가 나와서 그런지 별도로 선택할 수 있는 곡이 없어요. 그래도 좋습니다. 리모컨에서 티보 로고가 있죠? 이거 스트림 앱과 서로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거나 스트림 앱을 실행하면 선택한 영상들을 볼 수 있는데요. 프라임이나 구글 플레이에서 유료로 돈을 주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글 자막이 없는 걸 원하지 않는다면 굳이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리모컨에 아까 말씀드렸죠. 이 동그라미 버튼이 홈으로 나가는 거예요. 뒤로 가기 버튼은 한 전 단계로만 갈 수 있지만 홈으로 나갈 경우에는 반드시 동그라미 버튼 잊지 마세요. 자, 어떠셨나요? 사용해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크롬캐스트보다는 이 티보가 간편하고 정말 편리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드려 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두목이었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